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생기는 긴장성 두통. 당장 큰 병은 아니라지만 일상이 힘든 건 매한가지겠죠. 한의학에서는 일상에서 생기는 원인부터 해결해 보는데요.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히 살펴봅니다.
잦은 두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뚜렷한 원인이 없다는 건데요. 대부분 긴장성 두통으로 진단받습니다.
주로 머리를 조이거나 띠를 두른 듯한 두통을 느낀다고 호소합니다. 보통 머리나 뒷머리, 뒷목 등에서 뭉쳐있는 지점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체적 과로, 정신적 스트레스, 운전 등의 장시간 같은 동작 유지 등으로 발생합니다.
긴장성 두통은 짧으면 십 분, 길면 한 시간 넘게 이어집니다. 증상이 더 빈번하고 심해지는 경우도 있어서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뇌혈관 장애나 뇌종양 등 이 차성 두통이 의심될 때에는 질환에 따라 신속히 응급의학과, 신경외과의 진찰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외에는 대부분 일 차성 두통이 원인인데요. 긴장성 두통, 편두통, 삼 차 신경성 두통 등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긴장성 두통 초기에는 진통제에 잘 반응합니다. 그렇지만 점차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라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체형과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등이 굽지 않도록 자세를 바르게 하고 이미 틀어진 체형이나 뭉친 근육은 늦지 않게 교정하고 풀어줘야 합니다. 스트레스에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운동, 호흡을 통할 수도 있고 치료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두통이라는 증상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몸 전체를 두루 살피는 건데요. 이런 근본 치료로 합병증 위험을 낮춥니다.
머리와 목 어깨의 뭉친 부분을 침이나 부항으로 풀어주고 순환을 도와줍니다. 또한 추나를 통해 틀어진 체형을 교정하고 신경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한약을 통해 전신의 순환을 촉진시키고 가슴과 상체에 뭉친 화병을 다스려줍니다.
긴장성 두통에 대처하는 스트레스 완화법 어떤 게 있을까요? 삼십 분 정도 쪽잠을 자고 심호흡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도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